애굽 이주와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제목으로 새벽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요셉의 초청에 의해 야곱은 오래도록 거주하였던 가나안 헤브론에서 떠나게 됩니다. 가나안의 남쪽 경계에 위치한 브엘세바에 도달하죠. 이곳을 넘어가면 애굽의 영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을 넘어 애굽으로 넘어가기 전 야곱은 브엘세바에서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리며 예배합니다. 이곳 브엘세바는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예배드렸던 특별한 장소입니다. 그래서인지 본문 일 절에서 그의 아버지 야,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렸다고 표현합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에 보면 과거 아버지 이삭이 역시 가나안에 흉년이 들어 남쪽으로 이주한 사건이 나옵니다. 블레셋 땅으로 해서 애굽 경계 가까이 갔을 때 하나님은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약속의 땅에 거하라고 명하셨습니다. 이 땅에 거류하면 나와 함, 너와 함께하고 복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죠. 그래서 이삭이 블레셋 그랄 땅에서 거하며 농사 지었을 때 그 해에 백 배의 소출을 주셨고 이삭은 거부가 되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을 시기하여 이삭은 점점 밀려가고 생존의 필수인 우물까지 계속 빼앗겼습니다. 그렇게 밀려가다 블레셋과의 다툼을 다툼에서 벗어나고 우물도 얻은 곳이 브엘세바였습니다. 이 브엘세바에서 이삭이 예배했을 때 하나님은 또다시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어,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사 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복을 주시겠다. 아브라함 자손을 번성케 하시겠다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렇게 족장들이 예배하고 약속을 받은 그 전통이 있는 이 브엘세바에서 야곱 역시 가문을 이끄는 언약의 족장으로서 언약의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이제는 요셉의 초청을 통해 애굽으로 내려가는데 아버지 이삭 때는 막으셨던 길을 통과해 가야 합니다. 또 고령의 야곱이 이 새로운 땅에 가서 정착하기에는 그의 인생에서 큰 모험이자 전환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동이 불편한 노인뿐 아니라 누구에게든 미지의 땅으로 떠나는 여행은 불안과 걱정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과연 하나님이 복 주시는 여정인지 마음 한켠에 고민과 두려움을 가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버지 이삭에게 나타나셨던 하나님이 브엘세바에서 예배한 그날 밤에 야곱을 찾아와 주셨습니다. 이 절 야곱아 야곱아 부르시며 삼 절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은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야곱 가문이 통째로 애굽으로 이주하는 일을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임을 분명히 알려주시며 격려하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 이삭에게 주셨던 동일한 축복의 약속을 다시 주십니다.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아브라함 한 명으로 시작한 약속이 손자 야곱 때 이르러 칠십 명 대가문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이 약속의 가문이 애굽에서 큰 민족, 큰 나라를 이룰 자손으로 번성케 하실 것을 하나님이 확증해 주시는 거죠. 사 절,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하나님은 가나안에만 힘쓸 수 있는 그런 지역 토속신이 아닙니다. 너 야곱과 함께 애굽으로 가시겠다고, 동행하시겠다고 약속하시죠. 그리고 때가 되면 사 절 중간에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다. 이 말씀은 야곱 개인에 대한 말씀이 아닙니다. 사실은 사백 년 후 번성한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시는 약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의도적으로 야곱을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적 이름으로 지칭하는 것을 볼 수 있죠. 일 절, 이 절 야곱을 이스라엘로, 특히 가문의 명단 목록이 시작되는 팔 절에 애굽으로 내려간 이스라엘 가족의 이름을 이러하니라고 합니다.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계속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은 이 가문을 통해 이루실 하나님 나라를 내다보는 것입니다. 본문 마지막 이십칠 절에서 애굽에 이른 야곱 가문 사람을 모두 칠십 명으로 표현합니다. 그런데 팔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명단이 정확하게 모든 가족을 포함하고 있지 않다는 사실을 주목해야 합니다. 일단 남자 아들들의 명단이 중심이 되어서 야곱의 아내들, 뭐 죽은 라헬을 빼고 세 아내나 빠져 있습니다. 이십육 절을 보면 야곱의 며느리들도 빠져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십오 절에 딸 디나, 십칠 절 이 아셀의 딸 세라를 특별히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딸들이나 손녀들이 있을 텐데 다 빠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절에 유다의 아들 베레스와 세라 쌍둥이가 있는데 베레스의 아들 헤스론과 하물 둘을 기록하고선 세라의 아들들은 빼고 있습니다. 아마도 가나안에서 죽은 유다의 두 아들을 대체하는 의미로 넣지 않았나 추정되고요. 그래서 유다의 자손을 칠이라는 완전수로 맞추려고 한 것 아니냐는 해석을 하는 주석가도 있습니다.
십오 절에 보시면 레아가 낳은 일곱 야곱의 자손들을 딸 디나를 합하여서 삼십삼 명이라고 하는데 팔 절에서 십오 절 명단을 자세히 세어보면 삼십사 명으로 나옵니다. 정확하게 일치가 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칠 절 야곱의 집 사람을 칠십 명으로 한 것은 대략적인 수 개념으로 봐야 할 것입니다. 그럼 왜 칠십 명인가? 신학적인 의미가 있다고 여겨집니다. 노아 홍수 이후 노아의 세 아들 셈, 함, 야벳을 통해 전 세계로 흩어진 민족 숫자가 칠십 민족으로 나옵니다. 완전수인 칠과 꽉 찬 십을 곱한 숫자로서 인류를 다시 번성케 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을 숫자에 상징적으로 담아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홍수 심판 이후 다시 번성하는 이 칠십 민족들도 심판 이전 인류와 같이 타락하고 하나님께 반역하는 죄인의 모습을 보입니다. 바벨탑 사건이 대표적입니다. 세상 나라, 인간의 나라는 죄의 지배를 받을 수밖에 없음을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 하나님의 의의 통치를 받는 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시려는 계획을 세우시는 것이죠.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약속의 자손 이삭을 주시고 야곱을 통해 큰 가문을 이루어 이제 하나님 나라 국민들이 민족적 번성을 이루려는 전환점이 오늘 본문에 나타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야곱 가문을 이스라엘 민족으로 배양시키는, 다시 말해 번성시키는 장소가 애굽이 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계획대로 진행되는 큰 전환점에서 애굽으로 내려가는 야곱 가문의 숫자를 칠십 명으로 표현함으로써 세상 나라 칠십 민족과 비교하여 하나님 나라 백성들도 번성하며 확장될 것을 상징적으로 강조하는 것이죠. 그래서 야곱 한 가문이 아니라 미래에 이스라엘 민족이 내려가는 것으로 표현한 것이죠. 이제 훗날 그 이스라엘이 다시 출애굽하여 하나님 나라의 구원 역사를 나타낼 것입니다. 본문 사 절은 이런 먼 미래적, 미래적 구원에 대한 그 약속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야곱 개인에게 주시는 야곱이 정말 감격할 만한 약속이 사 절 마지막에 주어집니다. 요셉이 그의 손으로 내 눈을 감기리라. 야곱이 이십여 년 그렇게 슬퍼하고 마음 아파했던, 잃어버린 줄로만 알았던 그 아들 요셉을 만나게 되고 그 요셉이 야곱의 임종까지 함께할 것이라고 약속하시는 거죠. 오래도록 보지 못한 사랑하는 아들 요셉과의 회포를 풀고 함께 즐거워할 일이 이제 애굽에 내려가는 야곱의 여생에 주어질 것입니다. 평생 험악한 세월을 보냈지만 그 남은 여생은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회복으로 가득 채워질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자리에 나아가는 자에게 하나님의 회복과 은혜가 주어집니다. 거대한 하나님의 약속이 흐르는 그 자리, 약속이 이끄는 자리에 따라갈 때 이삭과 야곱은 하나님이 주시는 회복과 복을 누렸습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이 가문에 아무 문제가 없었던 것이 아니죠. 이삭의 자녀 편애로 인한 갈등이 있었고 그 일로 야곱이 타향살이를 해야 했습니다. 야곱 또한 편애의 약점을 안고 라헬과 라헬의 자녀에 대한 편애로 인해 가족 안에 큰 고통을 끼쳤습니다. 그런 연약함과 죄성을 만지시는 하나님의 인도 가운데 야곱은 차츰 다듬어지고 변화되어 갔습니다. 과거에 자기가 맞다고 여긴 대로, 옳다고 여기는 대로 속임수나 꾀를 써서 성취하려고만 했던 그 야곱의 모습은 본문에서 찾아볼 수 없습니다. 애굽으로 떠나는 길에 하나님의 뜻과 인도를 구하며 하나님 말씀에 청종하는 자가 되는 것이죠. 말씀하시는 대로 멈췄던 이삭, 말씀대로 나아가는 야곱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주시는 복된 미래가 주어지는 것을 바라보십시오. 우리 역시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복된 삶을 누리는 언약 백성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야곱 가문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약속과 성취를 살펴보았습니다. 세상 사람과 똑같이 죄인으로 죄성으로 행하지만 하나님 나라 가문에 속한 자에게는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약속을 주시고 그 약속 안에서 연약함을 만지시고 죄성을 다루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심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약속의 자리를 붙들게 하시고 그 약속의 자리에서 회복을 이루어 주시고 복된 인생으로 인도해 가심을 믿습니다. 영적 야곱의 가문에 속한 우리 역시 그렇게 약속 안에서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말씀이 이끄시는 그 자리에서 승리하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렇게 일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